안녕하세요. 연사주입니다. 임수일간, 계수일간, 을사년, 갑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수일간인데요. 날짜로는 8월 7일 입추부터 9월 7일 백로 전까지입니다. 임수일간 분들은 을사년 내가 절지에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상관, 생재를 해서 재성에 금전이 들어오고 성과를 내는 한 해이고 천을귀인의 도움도 있는 긍정적인 한 해인데요. 이번 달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와서 을사년 을목 상관이 있어서 식상 혼잡이 되는 모습입니다. 을사년 을목 상관의 일이 있는데 갑목 식신의 일이 또 들어오니까 일이 많아지고 투잡이 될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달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와서 식상은 관성을 극하죠. 창업이나 내 일을 해보고 싶고 진로를 변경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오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편인이 들어와서 편인은 공부, 문서, 계약이 되죠. 을사년 사화와 사신합을 해서 공부를 하는데 편인이 편재와 합을 하니까 돈 되는 공부, 현실적인 공부, 실용적인 공부, 돈을 벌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모습인데 형과 파를 동반하니까 공부를 하는데 진도가 잘 안 나간다거나 편인 도식의 기운도 있어서 이 공부가 나한테 잘 안 맞나 하는 고민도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을사년 임술간 분들이 12운성적으로는 절지에 미약한 기운이지만 갑신월에는 장생에 시작을 하는 기운으로 내가 후원을 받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임수인 나는 장생에 시작을 하는 기운인데 나의 경쟁자 계수는 사지에 약한 기운입니다. 내가 경쟁력이 있는 시기이고 선거나 소송, 입찰, 경매 등 경쟁의 관계에서는 내가 경쟁자보다 유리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12운성적으로 갑목과 을목이 절지와 태지로 약한 기운입니다. 갑목과 을목은 식상이죠. 절지에 끊어내고 태지의 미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다시 시작을 하는 기운이라서 내가 하는 일에 변화와 변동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식상의 내 표현력이나 활동성이 약한 시기라서 식상의 성과적인 측면에서는 아쉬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병화와 정화, 무토와 기토가 화토동법으로 병지와 목욕지로 약하고 불안한 기운입니다. 병화와 정화는 재성이죠. 재성은 남자분들에게는 여자가 되죠. 내 여자의 기운이 약해지고 활동성이 약해지는 시기이니까 내 여자를 잘 챙겨 주셔야 하겠습니다. 재성은 금전이 되죠. 이번 달 금전이 문서에 묶여서 금전의 흐름이나 융통이 다소 불안한 시기이니까 잘 계획을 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무토와 기토는 관성이죠. 내 남자와 직장, 조직, 회사의 기운이 약한 시기입니다. 내 남자의 기운이 빠지고 사회적인 활동성도 약해지는 시기이니까 여자분들은 내 남자를 잘 챙겨 주셔야 하겠습니다. 이번 달은 경금과 신금이 제왕과 건록지의 기운으로 강한 기운입니다. 경금과 신금은 인성이죠. 인성은 육친으로는 엄마가 되죠. 엄마의 기운이 강해지는 한 달이고 엄마가 몸이 아팠다면 건강이 회복이 될 수 있는 한 달이고 엄마의 활동성도 커지는 시기입니다. 공부나 문서, 계약의 기운이 강한 한 달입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 알아볼게요. 직장인 분들은 새로운 일이 들어오고 바쁜 한 달인데 천간으로 식상 혼잡이 되면서 직장 내에서 구설수가 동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내가 결재권을 가지신 분들은 결재를 하실 때 문제가 발생을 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 들어오고 업종의 변경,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이고 직원이나 알바생을 더 채용하려고 한다거나 시설, 설비, 인테리어를 다시 하려고 하는데 지지로 사신, 합, 형, 파가 되면서 알바생이나 직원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인테리어나 내가 확장을 하려고 하는 것에 있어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신금, 편인이 들어와서 문서, 계약이 들어오는 한 달입니다. 새로운 문서 계약이나 재계약을 하실 때는 합의 작용력도 있지만 형의 작용력도 있어서 계약 조항을 조정을 해야 하는 조정소요가 발생을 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이번 달 지지로 편인이 들어와서 공부를 하긴 하는데 편인이 들어오면 고민이 많아지죠. 천간에 식상 혼잡이 되면서 진로의 변경 고민이나 전공의 변경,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임술간 여자분들은 식상 혼잡이 되면서 식상은 관성을 극하죠. 이번 달은 연애운이 긍정적인 시기는 아닙니다. 내 남자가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마음에 들게 바꾸려고 하고 잔소리도 많이 하게 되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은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이 필요한 한 달로 보여집니다. 임술간 남자분들은 이번 달 천간으로 식신이 들어와서 여자에게 잘하고 표현도 많이 하고 대시도 하는 한 달이고, 지지로는 편인이 들어와서 이번 달은 내가 마음을 주고 진지한 연애를 하고 싶어 하는데 내 맘 같지 않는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임술간 남자분들은 사신, 합, 형, 파의 작용으로 내 여자친구나 배우자와 갈등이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임수일간 을사년 갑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계수일간입니다. 날짜로는 8월 7일 입추부터 9월 7일 백로 전까지입니다. 계수일간 분들은 을사년 내가 태지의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식신, 생재로 내가 열심히 활동을 해서 정재의 안정된 재물을 얻게 되는 한 해이고, 천을귀인의 도움도 있는 긍정적인 한 해인데요. 갑신월에는 천간으로는 상관이 왔는데요. 상관은 상관, 경관도 하고 구설에 인자가 되죠. 이번 달 지지로 신금, 정인이 들어와서 상관, 폐인을 해주고, 상관이 절지의 약한 기운이긴 하지만 상관은 상관이죠. 이번 달 구설이 동하지 않도록 정인으로 3, 4, 1원을 하셔야 하겠습니다. 을사년 을목 식신이 있는데 갑신월 갑목 상관이 들어와서 식상 혼잡이 되는 모습입니다. 을목 식신의 일이 있는데 갑목 상관의 일이 또 들어오니까 투잡이 될 수도 있고요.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진로 변경이나 창업, 이직을 하고 싶다거나 여자분들은 남자를 바꾸고 싶어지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정인이 왔는데요. 정인은 엄마, 공부, 문서, 계약이 되죠. 정인이 정재와 합을 해서 공부를 하는데 돈이 되는 공부를 한다거나 문서, 계약을 할 수 있는 한 달인데 사신, 합, 형, 파로 그 과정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계수인 나는 사지에 약한 기운인데 나의 경쟁자 임수는 장생에 시작을 하는 기운입니다. 경쟁의 관계에서는 내가 불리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갑목과 을목, 식상이 절지와 태지로 약하고 불안한 기운입니다. 내 활동력이 약해지는 시기이고 식상은 육친으로는 여자분들에게는 자식이 되죠. 내 자식이 아플 수도 있고 활동성도 약해지는 시기이니까 내 자식을 잘 챙겨야 하겠습니다. 이번 달 병화와 정화, 무토와 기토가 하토동법으로 병지와 목욕지로 약하고 불안한 기운입니다. 병화와 정화는 재성이죠. 재성은 육친으로는 남녀공이 아버지가 되죠. 아버지의 기운이 약해지고 불안한 시기입니다. 아버지의 활동성도 줄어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아버지를 잘 챙겨 드려야 하겠습니다. 재성은 남자분들에게는 여자가 되죠. 내 여자가 아프다거나 사회적인 활동성이 약해지는 시기이니까 내 여자를 잘 챙겨야 하는 한 달입니다. 재성은 금전도 되죠. 이번 달 금전의 기운이 약하고 다소 불안한 시기입니다. 계획적으로 예산을 짜는 것이 필요한 한 달입니다. 무토와 기토는 관성이죠. 내 남자와 회사, 직장, 조직의 기운이 약한 시기입니다. 이번 달은 경금과 신금이 건록과 제왕지의 기운으로 강한 기운입니다. 경금과 신금은 인성이죠. 인성은 육친으로는 남녀공이 엄마가 되죠. 엄마가 몸이 안 좋으셨던 분들은 건강이 회복될 수 있고 엄마의 활동력도 강한 시기입니다. 공부, 문서, 계약의 기운이 강한 한 달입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 알아볼게요. 직장인 분들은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와서 창업이나 이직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한 달입니다. 상관은 구설의 인자도 되죠. 직장 내에서 구설이 동하지 않도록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 하는 한 달입니다. 직장 상사와의 갈등도 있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이번 달 새로운 일이 들어오고 일이 많은 한 달인데 상관의 구설보다는 상관의 능력을 발휘하는 기운으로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 계수일간이 사지 기운이니까 건강도 잘 챙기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 시설이나 설비, 인테리어를 새롭게 하려고 하고 직원이나 알바생을 더 채용하려고 하는 한 달인데 사신, 합, 형, 파가 되기 때문에 직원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내가 인테리어를 바꾸고 확장을 하려고 하는 게 매끄럽게 진행이 잘 안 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와서 진로 변경이나 전공 변경을 고민할 수 있는 한 달입니다. 지지로는 정인이 들어와서 상관 폐인도 해주고 공부를 하기에 괜찮은 한 달이고 응용력이나 창의력도 강해져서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취준생 분들은 지지로 정인이 와서 정재와 합을 해서 정인의 공부가 정재의 현실, 안정적인 금전과 합을 해서 취준생분들은 합격의 운이 있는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와서 내 끼, 표현력이 들어오고 지지로는 정인이 들어와서 관인, 소통의 인자가 들어와서 긍정적인 한 달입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계수일간 여자분들은 내 남자가 내 맘에 들지 않고 불만도 많아지고 잔소리도 많아지는 한 달입니다. 정인으로 상관을 잘 조절하셔서 예쁜 사랑을 이어갈 수 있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분들은 천간으로 상관이 들어와서 상관은 상관생재를 하죠. 여자에게 잘 하려고 하고 표현도 많이 해주는 한 달이고 지지로는 정인이 와서 진지한 연애를 하고 싶은 한 달인데 사신 합병파로 속전, 속결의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계수일간 을사년 갑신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